어... 어허허허 이에스씨를 이게
어? 야, 북구 형이랑 오랜만에 한 판 해볼까? 형님 이따 시간 되시면 오랜만에 한수 가능한가요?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땅우리 키미또 잘 갔네 키읔키읔.
어, 이거 끝나고 바로 가능해 상호야. 어, 나 지금 폼 좋은데 괜찮겠어 상호야?
아이고.
하이루.
하이루. 아이고, 짬뽕이 형 또 뿌꾸 형 개패기 천 개 미션 나이스.
어. 누구 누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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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제 짬뽕 국물 좋아라는 형이 계신데 이런 거 주셔가지고
아니 아니 그분은 믹슈의 광팬이신데 왜 거기 가셨대 또?
저 형 팀 한번 볼게요. C의 일 번. 가속력이 백오십밖에 안 나오는 친구구나.
비니시우스 얘기하는 거야?
에, 좀 느리다 비닐시우스.
백오십이구나 너 거는.
에, 에, 좀 백오십이까지 올려놓은 친구라 가지고 저는. 근데 저는 이제 수비를 보면 형 서버에 단 한 장 아이콘 네마냐 비디치 팔카가 대기 중이라 가지고
역동작의 신.
그건 이제 아이콘을 안 써본 사람들이 그렇고 아이콘은 뭐 역동작 별로 없어요.
맞아?
에? 저 푸드컵 미리 보기 느낌으로 가요 그럼 진짜로?
어 나도 한번 뽀득거 바르샤긴 한데 그냥 뭐 요거 레알로 한번 가볼게.
갑니다요.
한판 이상이지?
아, 아, 이 삼 판 이상 가야죠 형. 아, 이거 비닐시우스 역대급 거품 드러나겠는데 이거 미안해서 어쩌나? 자,
아, 오랜만에
자 여기서 내가 요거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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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린트가 이런 거 좀 벗겨낼 것 같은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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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블라인드야? 블린트 저거 몇 카지?
국카 국카야 국카. 아이고 블린트랑 요런 거. 요 친구가 슈팅을 오이구야. 어, 아, 브레이디가
리디거야 리디거. 아예.
아이 지성박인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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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어허 발
이성이 형은 내가 또 이제 사진을 찍은 사이인데 딱히 또 내가 이제 저 형님을 디스하면 안 돼서
<laughs> 요런 압박 벗겨낼 수 있어요 형. 어 뭐야? 아.
내가 말, 내가 말했잖아.
<laughs>
너의 그 센터백은 키만 멀대같이 커서 바로 이 비니시우스의 드리블을 못 막는다고.
아 이건 음 요런 스타일이구나. 아, 나 알았다 비닐시우스. 오케이.
내가 달라졌다고 얘기했지 내가.
아이 근데 비디치인데 비디치인데? 비디치 비디 좀 빠르네. 오프사이드고요 선생님. 오프사이드 모르세요? 오프사이드 모르세요?
<laughs> 아 방금은 이제 근로 중이 아니었는데 꽁이 꼭 잘못 나갔네.
어 비
아 맛이가 없다. 맛이 없어.
비닐시우스 퍼디인데 퍼
자기가 이 새끼야. 어?
<laughs>
걔네는 왜 이렇게 언제까지 있을까? 그 역동작의 신 둘을.
북구형 피파 연습을 연습을 많이 했나 보네 북구형.
이 뒷에 난막 임유진한테 발리고 연습을 하루 종일 하잖아.
아, 임유진한테 말렸다고요? 아, 나 임유진한테 져본 적이 없는데 나는.
안전 사정 한번.
버터 칠라고 버터 칠라고 보이는데 보이는데.
보이는 키컨.
야, 어디 가세?
<laughs> 잠깐만요. 옷 벗을게요 저 그냥.
설마 엉아를 생각하는 마음에 하나 벗겨드린다.
이 친구가 이제 조지 베스트라는 친구인데 속가가 조금 빨라서리 드리블이 조금 좋아서리. 그럼 혹시 이런 건 어떠시...
아이고 가슴으로 막았어.
<laughs> 가슴으로 막았구나.
가슴으로 막았어. 예.
에이 버디 서 있는데 날두야 되겠어 그거?
무슨 빠우가 좀 약해져가지고 말이야.
몇 이런 건 안 막으시나 보네. 이런 건 안 막으시나 보네. 씨씨 디에고 포를란 우루과이의 슈팅스타.
이야, 우루과이의 카울링 스타 괜찮네.
패스가 뭐 어떻게 들어오실라고. 비디치인데 세르비아의 벽. 세르비아의 벽.
오, 조금 빠르네. 오, 잠깐만 속도가 아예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그냥 본 건데 빠르네.
지성팍 let's go. 지성팍 let's go. Let's go. Let's go. 오.
어차피 억지성이랑 슈팅 안 때린다. 됐어. 됐어. 어차피 포를란.
이건 안 막으세요. 오.
어차피 이 친구 억지성이랑 슈팅 안 때려.
어, 뭘 억지성이에요. 나 아이콘 박지성 팔카 오너인데.
저거 씨씨잖아.
어, 그건 맞아요 지금은. 어이구. 아이씨 버디치라니까. 어.
아, 뭐야 왜 이래?
아이고야.
어이구 거기서 설마. 아.
지성팍은 안 막으시나 봐. 요건 오랜만에 한번. 어. 공격수 출신이라 출신이라. 혹시 요런 것도 막을 줄 아시나? 제가 테스트 한번 가겠습니다. 조지 베스트. 아.
됐다. 오늘 여기서 안 끝나겠다.
자, 여기서 <laughs> 여기서
예. 이것도 뭐야?
포를란. 어. 이거는 어떻게 막으실? 이거는 어. 이것도 한번 분석해 보시지.
자, 팔십사 분 혼자 다 공격하셨는데 삼 대 일. 자, 이건 조금 예, 제 모든 걸 다 보여주지 않고.
아, 이게 손 풀리고 안 풀리고의 차이가 조금 갈렸네.
자, 이제 두 번째 판부터는 진짜로 갑니다.
저 찐또배기로 들어가요, 뿌꾸님.
발베르데!
선생님 여기 지성팍이에요.
어, 뭐야? 아이씨, 잠깐만 중국정 떴댔어.
예? 선생님 여기 지성팍이에요.
어, 뭐야? 아이씨, 잠깐만 중국정 떴댔어. 아니, 대리 들어갔어, 대리 갑자기.
아, 뭐예요, 뿌꾸님.
아이씨, 잠깐만 대리 사장님.
아니 이거 완전 내가 지금 흐름이었는데 흐름.
씨, 내가 일 대 영으로 발베르데 중거리를 가겼는데.
아니 이거 겨, 경기 흐름이 나한테 넘어왔었는데 아 이거 흐름 끊기 너무한데? 예, 아니 이번 판 무효로 해드릴게요.
아,
그러면 <laughs> 바꿔야겠다. 안 되겠다.
아니 일 대 영 이거 혹시 비슷한 시간대로 일 대 영으로 돌릴 수 있나요?
아이 그런 시스템은 저희가 준비되지 않아서요. 도와줘봐라.
어, 저 좀 억울해요. 예. 상호 씨 뭐 하세요?
아 예, 저 골키퍼 바꾸고 있는데요. 수비수랑.
왜요? 선수 교체가 필요한가 봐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이거 요 색다른 이제 베스트 십일으로 나가보려고. 버디치의 감성을 버리고 저 실리를 택한 놈입니다. 아시겠어요?
<laughs> 그쵸. 비디치는 안 되겠죠.
아니 아니 되는데 <laughs> 되는데 제가 이제 골키퍼를 조금 급여를 올려야 될 것 같아서.
이번에는 토니 크로스를 조금만 집중 한번 해주세요.
토니 크로스요?
네, 중거리랑 조금 좀 세게 나가니까.
알겠습니다. 전 조지 베스트 좀 집중해주세요. 요렇게 한번 들어가려고. 요렇게. 뿌꾸님! 어우, 와, 쿠르투아가 개빡이네? 근데 지성빡을 너무 무시하시는 거 아니에요? 뿌꾸님! 어? 어이구, 루크쇼에 직접 나오는 수비인데 괜찮아요? 한번 뜰래요?
아니 아니야. 저는 누군가 이렇게 도발에 넘어가는 스타일이 아니라서요.
아, 이런 패스는 뭐예요, 그러면?
<laughs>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이제 다시금 한번.
안녕하세요. 조지 베스트입니다. 뿌꾸님, 들어가세요. 뿌꾸님 들어가세요. 자자, 잘 가라. 이게 바로 이 K리그식 완벽한 전개. 조지 베스트로 시작해서 루니로 꽃피우고 마운트가 마무리할 것이다. 전개. 제가 이제 퍼디치를 바꿔갖고 수비가 안 뚫릴 건디. 아이, 퍼터 너무 치신다 뿌꾸님. 또 퍼터 치려고, 또 퍼터 치려고. 아이, 생각 너무 많다. 생각 너무 많아 지금. 에헤이, 생각 너무 많다니까. 그러신다. 저, 저 이번에 들어가요 뿌꾸님. 들어가요 뿌꾸님. <laughs>
아니 내가 이 사람한테 치는 게 말이 안 돼. 이런 사람한테 치는 건 말이 안 돼.
저,
잠시만 기다리세요.
에이, 피지컬. 어!
아자르부터 다르거든요.
생각도 많다. 생각도 많아. 우리 뿌꾸 생각 많아. 우리 뿌꾸. 어, 잠깐만요. 아이, 생각 많다니까요. 저, 뿌꾸님 잘 가요. 제트 구라지롱. 키컨을 안 하시네.
알아요.
<laughs> 키컨.
자기는 원래 잘 치는 거 지금 알아서 제가
아,
아이콘 중에 아이콘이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진짜 아니야. 진짜 이 사람한테 지면 안 돼. 진짜 이 사람.
아니, 슈팅이 왜 이렇게 약해? 생각도 많죠. 어휴, 공 감사. 어휴, 아, 아니, 뭐야? 아니, 아니 이게 왜?
이게!
아니 이게 왜?
아! 내가! 브라질리언 액션의 대가기 때문에 방금은 이 와사바리를 떨었습니다.
아니, 아니 이게 억까 아니에요, 뿌꾸님?
아니요, 억까라니요. 아까 억까는 대리 사장님이 억까였고요.
뿌꾸님 왜 보이지? 아, 뿌꾸님 보여요. 여기
뭐가요?
돌아왔네요, 승부차기 뿌꾸님. 인간은 좋았던 기억을 떠올리기 마련이죠.
오, 아, 이요.
혹시 반각 어떻게 막는지 아세요?
감각이요? 이런 식으로? 아,
어이구, 막아도 들어가죠? 반각은 아니었고. 아, 나 뿌꾸님 스타일 알았다.
아하, 이런 스타일이구나.
사람은 좋았던 기억을 어.
중앙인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사람은 좋았던 기억을 반대로 차기 마련이죠. 요런 것도 한번 막으면 제가 인정을 드리고 싶은데. 아우, 루카 모드리치 발롱도르까지 받았던 엄청난 선수. 근데 이상호의 벽에 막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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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아, 꼭 저렇게 차는 사람들은 결국에 난 알아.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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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어디로 차?
이런 사람들이 막혀.
보통 이런 사람들은 중앙으로 중앙으로 차죠.
이런 사람들은 약하게
근데 저는요, 스탯을 이용해서 이렇게. 뿌꾸님, 자, 자, 잘 가세요. 비닐시우스. 반대사를 하는 벽에 막히다. 이게 바로 반대사. 과거 조지 베스트 세븐을 시작으로 호날두, 베컴, 에릭 칸토나 많은 선수가 있었고 현재 맨체스터의 미래 엠 엠 세븐. 단 한 번도 왼쪽을 차지 않았던 이상호, 과연 왼쪽을 찰 것인가? 가라! 오른쪽 잘 가라! 잘 가라! 뿌꾸님, 이게 심리전이 아예 안 되시는 스타일이구나. 좀 힘들죠, 심리전이?
일 점 오 대 일이긴 한데 오케이 레디 박으시죠. 아까 대리 억까까지 하면 일 점 오 대 일인데 확인 가시죠.
일 점 오 대 일 인정합니다. 이 점 오 대 일로 제가 이기면 되니까.
아, 이번 판 조금 집중할게요 저는요.
저 그럼 마우스 내리고 할게요. 그냥 마우스가 아니고 저 입, 그, 그, 그 입 닫고 할게요.
네네, 저도 입을 좀 닫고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조금 진짜 신들의 전쟁 느낌으로 보시는 분들에게도 좀 재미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네, 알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아, 마이크 안 내리셨네.
아, 예, 예.
여기서 헤딩 어떤데?
<laughs> 아, 뿌꾸님 긴장 좀 풀어요, 진짜로.
무슨 긴장이요? 전 긴장 일도 안 했어요.
대한민국의 박지성 선수입니다.
긴장은 당신이 지금 중앙 미드필더 잡을 때 긴장을 왜 이렇게 하시는 거야, 중앙 미드필더에서.
<laughs> 어떠, 어떻게 알았지?
아유.
박지성이에요.
아유 뭐야.
<laughs>
아유 뭐 그래갖고 이게 코너킥을 왜 하시는 건지 모르겠네.
가담합니다.
아들이 셋이죠.
이거는 못 막으실 텐데. 못 막으실 텐데. 디비 세븐, 잉글랜드 국민들이 가장 사랑했던 남자 우리 데이비드 베컴의 왼발은 안 막으시나 봐요.
어, 잠깐만, 모먼트 베컴이세요?
얍, 얍, 얍.
베스트의 볼터치.
밑으로 주면 하수, 뒤로 주면 고수, 위로 가면 고수, 라파엘 바란으로 패스하면 고수.
루크쇼 찔렀습니다.
안토니.
공 잡는 바란.
어, 잠깐만요.
잘 끊어냈죠.
내가 그 짓거리 할 때부터 알아봤어.
위에 줄 거잖아. 밑에 줄 거잖아.
공 잡는 호날두. 가공할 만한 득점 기계 호날두, 역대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입니다. 그렇습니다.
와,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뿌꾸님, 저 들어갑니다.
공 넘겨받는 영원한 캡틴 박지성.
쥐송빠!
잘 막아, 잘 막아내 또 막아냅니다.
어?
아, 지성이 형은 파워슛, 방금 파워슛?
막아냅니다.
예, 예, 예.
파워슛인데도 상당히 약하네요, 슛이.
지성이 형 비하하시는 거죠, 지금?
아니, 아니요.
사진까지 찍어 놓으셨고.
잘못 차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테오 움직입니다.
또 크로스? 이미 커서 잡았는데?
이게 좋은 기회인데요.
그래서 앞으로 막아드렸고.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꾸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세요. 그래, 그래! 이게 바로 조지 베스트와 쥐송빠레! 이러면 제가 여유가 조금 생기는데요. 두치와 뿌꾸님. 여유가 생기면 우리 뿌꾸님을 어떻게 요리해줄까 궁금해지는 밤이네요. 어떻게 갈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아니요, 아니요. 저는 근데 그렇게 생각해요.
어떻게요? 어떻게요?
이겼을 때 이 대 영일 때가 가장 위험한 거라고 생각해요.
에, 위험하네요. 아주 위험해요.
호날두
오! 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항상 그 한 골을 조심해야 돼요.
만회골 기록합니다. 이제 반격. 헤어스타일이 멋진 마르셀루.
Your time.
적절하게 비니시우스가 잡아줍니다.
어, 잠깐만요. 키컨 밑으로!
아, 기회를 맞이
아씨. 안 되겠다.
저 선수에게
그 선수 나가려고요. 맨체스터의 현역 듀오 등장이요. 요건 어떻게 막으시게요?
드리블의 신 베스트.
여러분, 그죠?
뜰래요?
그죠?
비켜 임마! 호일룬 가라! 이게 바로 맨체스터의 현역 듀오!
와, 씨. 아니, 씨.
이게 바로 맨체스터의, 이게 바로 호일룬과 가르나초의 환상적인 콜라보레이션 되시겠습니다. 용병술. 그럼 어이구 어이구 공이 안 잡아진다. 공이 안 잡아진다. 공이 안 잡아진다. 밑으로 툭 앤토니, 밑으로 툭 베토니,
상황이랑
아이콘 중에 아이콘이죠.
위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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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큰일 날 당신 그런 행동 하나하나가.
네 네.
호날두 전개해야죠.
날두가 뭘 할 수 있죠?
토니 크로스.
위로 주려고. 뻔하다 뻔해. 어, 어, 야, 뭐야? 어, 아니, 잡았잖아, 잡았잖아, 잡았잖아. 왜 그러는 거야? 아, 여기를 잡았는데. 그렇지.
오늘의 마지막 찬스가 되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에이, 너무 하나만 하려고 하신다. 뿌꾸님, 주워와 그냥. 짜증나게 하지 말고.
자, 딱 말씀드릴게요. 당신 뺏기시면 저 오늘 승부차기에서 지십니다.
그럼 안 주지. 포토니, 호토니, 박토니.
날개를 펼쳤습니다.
어이구, 왔다. 크로스인가? 어떻게 올려나? 무서워.
이미 다 막았는데 뺏었는데 앞으로 툭. 사이드 비었다. 위쪽 사이드 구라고 밑으로 가르나초의 돌파. 크로스 하지 않고 패스 위에 주고 뒤로 빼주면서 지성파괴 패스. 잘 가라 뿌꾸 컷. 아우.
자, 됐어. 한 번만 딱 기회 오면 다시 한번 역습으로.
이런 것도 막을 줄 아시나? 역주행! 조지 베스트의 역주행!
뛰어!
역주행!
야, 미친놈이네.
조지 베스트의 역주행!
야, 야, 씨벌놈이네.
역주행! 자, 여기서 아이고 비면서 왔다. 이제 앞으로 가자. 밑으로 쭉 가, 갑니다 뿌꾸님.
이 사장님보다 더한 놈이네.
Welcome to 다르미아. 어 잠깐 나, 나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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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됐다. 이다 이 새끼야.
잠깐만 타임 잠깐만 안돼 안돼. 아이고 옵사이드는 아예 룰을 모르시나 보다. 옵사이드를 모르셔 우리 뿌꾸님은. 뿌꾸님 백이십 분 잘 가라 잘 가라 뿌꾸님 잘 가라. 뻥! 뿌꾸님 안녕히 가세요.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씨에스를 줄까. 이미 게임은 끝났는데 여기서 한 골을 더 넣을 것인가 아니면 안 넣을 것인가. 여기서 과연 이상호의 선택은 어떻게 할 것인가. 어... 바꾸면서 어허허허 이에스씨를 이게 아이고 우리 뿌꾸님이 탈출을 해버리셨구나. 탈출을 해버리셨어. 와 나 첫판 지고 개빡게맸네. 휴. 뿌꾸님 컷! 잘 가세요. 안녕. 뿌꾸님 안녕. 아 나 근데 저 여러분들 이 게임하고 느꼈어요. 감성 라인 가려고 하다가 이 루크쇼와 바란 이거 이걸로 가야 돼. 이 감성 라인 포기해야 돼. 아까 비디치 하니까 그냥 비니시우스 그 뛰니까 다 뚫려버려. 와 다 뚫려버려 그냥. 와.